예, ParkJihoon 씨의 그 내가 고영수다 저격 멘트만큼 네, 대단한 멘트가 뭐가 있냐라고.
아, 그래, 그래요?
네, ParkJihoon 씨, 예.
예, 분위기 흐린 점 죄송합니다. 예.
아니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다 하셔도 좋습니다. 예, 예.
<laughs> 괜찮습니다.
조선혼담공작소 꽃파당 화이팅!
셨으니까 그에 따른 소감 조금 더 덧붙여 주시고요. 그리고 또 ParkJihoon 씨 못지않게 또 주연으로서 어떤 매력으로 또 시청자들을 좀 저격할 수 있을지, 또 유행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 멘트가 있을지 그런 것 좀 소개해 주시고요.
네.
네, 어, 처음 조선혼담공작소 꽃파당이라는 대본을 보고 조선의 매파 이야기가 너무 신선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합류하게 됐는데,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나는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 라는 대사가 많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나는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우리 마온 캐릭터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예, ParkJihoon 씨의 그 내가 고영수다 저격 멘트만큼 네, 대단한 멘트가 뭐가 있냐라고.
아, 그래, 그래요?
네, ParkJihoon 씨, 예.
예, 분위기 흐린 점 죄송합니다. 예.
아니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다 하셔도 좋습니다. 예, 예.
<laughs> 괜찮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다 하세요. 예, 하고 싶은 말씀 준비하신 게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기자님 우리 ParkJihoon 씨께 질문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혼담공작소 꽃파당 제작 발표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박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